열왕기하 팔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엘리사가 이전에 아들을 다시 살려준 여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서 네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칠 년 동안 임하리라 하니, 여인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행하여 그의 가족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칠 년을 우거하다가 칠 년이 다 하매 여인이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서 돌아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려 하여 왕에게 나아갔더라. 그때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 게하시와 서로 말하며 이르되 너는 엘리사가 행한 모든 큰 일을 내게 설명하라 하니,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할 때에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하여 왕에게 호소하는지라. 게하시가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이는 그 여인이요 저는 그의 아들이니 곧 엘리사가 다시 살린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한지라. 왕이 그를 위하여 한 관리를 임명하여 이르되 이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하였더라. 아멘. 아, 오늘 이야기는 열왕기하 사 장의 아, 수넴 여인 이야기가 아, 연속되고 있습니다. 열왕기서가 반드시 역사적인 순서대로 기록된 것이 아니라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제를 따라서 또는 관점을 따라서 기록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가에게 임할 심판을 이미 확정하셨고, 그 심판의 역사가 진행되는 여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이 어떻게 끊어지지 않고 진행되는가 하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열왕기하 사 장에 나왔던 수넴 여인을 기억하십니까?
이 여인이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알고 극진히 대접을 합니다. 또 자기 집에 거할 처소를 만들어서 장소를 제공을 합니다. 그 여인의 남편은 늙었고 그 여인은 아들이 없었다 하는 사실을 알고 아들을 낳게 해 주었지요. 그런데 또 그 아들이 죽었습니다. 엘리사가 죽은 아들을 다시 살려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수넴 여인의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 아니하고 오늘 본문에 한 번 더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땅에 칠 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 다른 곳으로 가서 거주하라 하는 엘리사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아마 이때는 늙은 남편이 죽고 난 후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인에게 내 가족과 함께 거주할 만한 곳으로 가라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블레셋 땅으로 내려가서 칠 년을 머물다가 다시 올라오게 됩니다. 고향으로 다시 돌아왔는데 전에 가지고 있던 집과 땅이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아마도 다른 사람들이 그녀의 집과 전토를 다 차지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이 여인의, 여인이 왕에게 도움을 청하러 갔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이 엘리사의 사환이었던 게하시가 왕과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게하시도 나병이 들기 전이었습니다. 게하시가 왕에게 엘리사가 죽은 자를 살린 것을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그때 때마침 그 죽었다가 다시 산 아이의 어머니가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게하시가 왕에게 바로 이 여인이 그 여인입니다. 소개를 합니다. 왕은 한 관리를 임명하여서 본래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을 다 돌려주도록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땅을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그랬습니다. 칠 년 동안 그 밭에서 거둘 수 있는 양의 소출까지 다 환급해 주었습니다. 이 두 번의 수넴 여인의 이야기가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씨와 땅에 대한 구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들이 없던 여인에게 아들을 주었고 죽었던 아들을 다시 살려주었습니다. 씨에 대한 구원이죠. 기근으로 인해서 땅을 빼앗겼습니다마는 다시 집과 전토와 땅을 다 찾았습니다. 땅에 대한 구원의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은 열왕기 말씀이 왜 이 수넴 여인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왜 수넴 여인이 블레셋으로 칠 년간 이주하였다가 다시 돌아와서 집과 전토를 되찾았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이 수넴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심판당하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구원의 일을 행하시고 구원하시는 자기 백성이 남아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열왕기서를 읽었던 당시 상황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열왕기서는 이스라엘의 멸망을 목도하면서 기록했습니다. 성전이 무너지고 이방 땅으로 끌려가는 기사로 끝이 납니다. 반면에 역대기는 열왕기서와 내용이 비슷하지만은 그러나 이스라엘의 귀환을 목도하면서 기록한 성경이 역대기입니다. 이스라엘이 망하여서 이방 땅으로 끌려가는 혹은 이미 끌려가 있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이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수넴 여인에게 행하셨는가 하는 것을 보라 하십니다. 칠 년 기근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온전한 심판의 기간입니다. 이스라엘은 칠십 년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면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요, 빼앗겼던 땅, 집과 전토를 다시 다 찾게 될 것이요, 그 밭의 소출까지 환급해 주시는 복을 누리게 될 것임을 보여줍니다. 즉, 패망한 이스라엘에게도 소망이 있음을 보여주는 말씀이지요. 기근으로 인해서 약속의 땅을 떠났다가 다시 돌아와서 차지하는 이야기. 이야기는 성경에서 계속 반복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가나안 땅에 살던 야곱 가족들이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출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 집과 전토를 다시 다 차지하는 이야기. 바로 그것이 구원의 이야기가 아닙니까? 땅을 되찾는 이야기, 땅을 차지하는 이야기. 이 구원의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땅이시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업의 복을 누리고 평안을 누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실제 우리의 삶 속에서는 이 땅을 빼앗기는 경우가 혹시 없습니까?
감사하지 못해서 빼앗기고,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불평하고 원망해서 빼앗기고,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고 가시면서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 지고 따라야 한다 하셨는데, 자기 십자가 때문에 실족해서 이 땅을 빼앗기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가족들 가운데는 한 사람도 제외됨이 없이 다 예수님 기업 안에 머물기를 소원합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땅입니다. 이 땅 빼앗겨 본 적 없으십니까? 그러나 정하신 하나님의 때가 되면 다시 돌아와서 땅과 집과 전토를 다시 다 찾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얻지 못했던 소출을 한꺼번에 묶어서 안겨주시는 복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잃어버린 땅, 황폐해진 땅에서 다시 세워지는 성전이 되게 하시고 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서 기근으로 말미암아 빼앗겼던 기업의 복을 다 다시 찾게 되는 구원의 역사가 왕성하기를 소원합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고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